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도 highly를 가지고 좀 만들어 볼 건데요. 날짜 확인 들어갈게요. 짜잔. 자, Tuesday, June 18th, 2024. 자, 오늘은 어떤 말을 만들 거냐면 적극 추천하다. 적극, 이 바로 적극 느낌도 highly로 쓴다는 거예요. 적극 느낌, 적극적인 요걸 바로 highly로 쓴다. 그래서 highly recommend. Recommend가 추천하다라는 뜻이에요. Highly recommend. 자, 이렇게 하면은 적극 추천하다 이런 동사가 됩니다. Highly recommend, highly recommend. 적극 추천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예문을 뭘 가져왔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 그 아는 요즘에 제가 책을 네, 올해부터 지금 원서, 영어 원서랑 지금 한국 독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조금 추천하는 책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아는 사람한테 아, 나 이 책을 적극 추천해. 그 책을 적극 추천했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책을 적극 추천했다. 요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내가 한 거니까 뭐예요? 당연히 I고요. 이게 좀 어색하겠지만 그냥 highly recommend를 동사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I highly recommend 했다니까 did. I highly recommend it. I highly recommend it. I highly recommend it. 이러면은 나는 적극 추천했다가 되는 거죠. 그 책을 the book. I highly recommended the book. I highly recommended the book. 나 그 책을 적극 추천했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I highly recommended the book 하면 나 그 책을 적극 추천했어. 그래서 여러분들 적극 추천하다, highly recommend를 가지고 여러분들도 아마 이게 뭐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좋다고 느끼는 거는 주변 사람들한테 적극 추천을 할 겁니다. 그런 적극 추천하는 거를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관련 있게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래가지고 꼭 이 highly recommend를 조금 여러분들의 자주 쓸 수 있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게 좀 약간 발음이 어려워요. Highly recommend, recommend. 이거 re를 세게 주세요. Recommend, recommend 추천하다, recommend 적극 추천하다, highly recommend. 이렇게 해서 발음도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적극 추천하다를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